냠냠냠 고마워. 이제 배불러. 엘리야,
응?
호비 궁금한 거 있어.
응?
어, 엘리 있잖아. 엘리는 몇 살이에요? 엘리 몇 살? 엘리 세 살이야? 호비는 두 살이야. 아니, 호비 두 살. 엘리는 몇 살? 세 살이구나. 엘리는 언니야? 엘리는 언니야, 베이비야?
비비,
어, 엘리는 베이비구나.
오메 비비, 오메 비비.
어, 엘리는 엄마의 베이비야? 우와, 엘리는 엄마를 사랑하구나. 호비도 엘리 사랑해. 안아줘. 호비 안아줘요. 아, thank you. 뽀뽀. 음.
하나만 줄까? 그럼 몇 개 줄까? 하나 줘? 자, 하나.
구, 구,
뭐라고? 많이?
구, 구.
커, 커, 아, 큰 거야? 아, 크구나. 크다고. 또 몇 개 줄까? 큰 거? 큰 거 몇 개?